안녕하세요. 지혜로운 투자자입니다. 오늘은 삼성물산에 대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윤리적 문제가 없는가? 굵직한 사건만 보더라도 이 회사는 경영권 승계 과정에 이용된 불행한 역사를 갖고 있습니다. 앞으로 개선 여부는 불확실합니다. 두 번째, 재무상태가 건실한가? 유동자산이 유동부채의 두 배가 되는가? 그리고 순유동자산이 비유동부채보다 많은가를 보는데, 유동자산은 십오조 천억, 유동부채는 십일조 칠천억 원으로 기준에 미달합니다. 비유동부채는 십조가량 되어서 순유동자산도 비유동부채보다 훨씬 적습니다. 세 번째, 회사의 적정 규모, 매출이 일조 이상 되는가? 작년 기준으로 삼십사조였습니다. 네 번째, 수익의 안정성, 과거 십 년간 매년 수익을 냈는가? 매년 수익을 냈습니다. 다섯 번째, 배당 기록, 과거 십 년간 배당이 중단 없이 지급되었는가? 중단 없이 지급이 되었습니다. 여섯 번째, 이익의 성장, 삼 년 평균 순이익이 십 년간 최소 삼분의 일 이상 증가했는가? 합병 이후를 보면 십오 년부터 이십일 년까지 실적이 들쭉날쭉하지만 평균을 내면 육 년간 이십칠 퍼센트 성장했고 이 추세를 십 년으로 연장하면 사십오 퍼센트가 되므로 기준을 충족합니다. 일곱 번째, 적당한 수익 배수, 피이알이 십오 미만인가를 보는데 작년 십삼 배였기 때문에 기준 범위 안에 들어갑니다. 여덟 번째, 적당한 주가 대 자산 비율, 피비알이 영 점 육삼 배이므로 우리 기준인 일 점 오 미만에 들어갑니다. 흥미로운 점은 이제부터인데요. 삼성물산의 시가총액은 이십일조 칠천억 원가량 됩니다. 그런데 자회사 지분을 상당히 많이 보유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삼성전자의 경우 오 퍼센트를 보유하고 있는데 이 가치가 이십조 삼천억 원이 됩니다. 삼성바이오로직스의 경우 이십사조 오천억 원이 되고요. 삼성생명과 삼성 에스디에스 지분도 갖고 있어서 만약 삼성물산 주식을 백만 원가량 산다면 주가 수익 배수가 십삼 정도 되는 회사를 사면서 계열사 주식 이백이십칠만 원어치를 덤으로 받는 셈이 됩니다. 피터 린치는 삼십 년 전 이런 예를 들었습니다. 당시 레이몬드는 주당 십이 달러였습니다. 그런데 이 회사는 텔레코 주식을 다량 보유하고 있었지요. 그 가치가 레이몬드 한 주당 십팔 불이 되었습니다. 다시 말해 텔레코 주식을 선택한 사람은 십팔 불을 주고 텔레코 주식을 산 반면 레이몬드 주식을 산 사람은 육 불을 받고 텔레코 주식을 덤으로 받은 것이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